쥐띠 오늘의 운세. 작은 이익에 모든 것을 건다면 큰 일을 성취할 수 없다. 돈으로 인한 유혹이 여기저기서 생겨날 수 있지만 가능하면 거절하는 게 이롭다. 병자생. 숨길 것은 숨겨주는 것이 좋을 때가 있으니 바로 오늘이다. 갑자생. 기회가 오니 꼭 잡아라. 임자생. 재운이 증가하고 있다. 경자생. 오늘은 모든 걸 잊고 밖으로 외출하라. 무자생. 편하게 휴식을 취하라. 소띠 오늘의 운세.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스스로를 단련시키고 능력 개발을 위해 노력을 해야 할 시기이다. 정축생. 오늘만큼은 동년배와 미팅이나 선을 보면 안 된다. 을축생. 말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것은 게으른 근성을 불러올 수 있다. 계축생. 자신의 것을 지키도록. 신축생. 덕을 쌓게 될 것이다. 기축생. 건강에 신중을 기울일 때이다. 범띠 오늘의 운세. 자신이 생각하고 있었던 좋은 기회들이 몰려오는 하루다. 하지만 다 취할 수 없으니 꼭 품을 수 있는 것만 잡아야 할 것이다. 무인생. 모든 일에는 순서가 있는 법이다. 병인생. 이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행동은 자제하라. 갑인생. 상대가 강하면 맞대응하지 말고 기회를 기다리며 우회하는 노련한 대처가 필요하다. 임인생. 순간적인 감정을 앞세우지 말고 현실적인 사실에 의거한 이성적인 판단이 요구된다. 경인생. 걱정이 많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롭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이동 중에 좋지 않은 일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를 기울이며 이동하는 것이 유리하다. 기묘생. 멀리 떨어져서 자주 만나지 못하던 반가운 사람이 찾아온다. 정묘생. 좀처럼 컨디션이 회복되지 않을 것이다. 을묘생. 명분과 실리 사이에서 방황하는 오늘이다. 계묘생. 시대에 뒤떨어지는 생활 방식을 접어라. 신묘생. 새로운 취미 생활을 하나 가지는 것이 유리하다. 용띠 오늘의 운세. 힘든 일이 있으면 즐거운 일도 생기는 법이다. 오늘은 당신에게 어려움을 주었던 일이 해결되어 큰 즐거움을 가져다 줄 것이다. 경진생. 재물은 얻으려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니다. 무진생. 멀리 떨어진 사람이 갑자기 보고 싶어지는 시기이다. 병진생. 현실을 직시하면서 냉철하게 처신하라. 갑진생. 아랫사람이 바른 소리를 하면 받아들이는 것이 현명하다. 임진생. 모든 일련의 일들이 다 당신의 눈에는 덧없이 보일 것이다. 뱀띠 오늘의 운세. 내 주관을 가지고 행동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끌려다니면 오히려 나쁜 결과를 얻을 수도 있는 날이다. 신사생. 당신의 지나간 것들은 인생의 서장에 불과하다. 기사생. 속 시원히 터놓고 말할 필요가 있다. 정사생. 독서로 마음의 양식을 풍족하게 하는 편이 좋다. 을사생. 저녁 회식 자리에서 몸가짐을 조심하는 게 좋다. 계사생. 오늘 하루는 생각지도 못한 재운이 넘쳐나는 하루다.
말띠 오늘의 운세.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갈 수도 있으나 대의를 위한 것에 중요성을 두고 진행하는 게 좋다. 임오생. 일이 자꾸 꼬이는 것 같다. 경오생. 자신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 좋은 식습관을 오늘부터 시작하라. 무오생. 작은 일이라도 놓치지 말고 챙기는 것이 좋다. 병오생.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갑오생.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양띠 오늘의 운세. 집에 머무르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게 당신에게 유리하다. 자중하면서 앞으로의 계획을 다시 점검하기에 좋은 날이다. 계미생. 괜한 욕심으로 피해를 볼 수도 있다. 신미생. 자신의 한계 범위에서 일거리를 만드는 게 좋다. 기미생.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면 안 된다. 정미생. 지금은 하고자 하는 의욕이 없는 게 제일 큰 문제다. 을미생. 심리적인 안정을 우선시해야 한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지금은 한 우물을 파야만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여러 곳에 당신의 정력을 낭비하지 말고 한 곳에만 능력을 집중할 필요가 있겠다. 갑신생. 세상은 급변하는데 나만 가만히 있어서 되겠는가. 임신생. 자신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자신을 학대할 필요는 없다. 경신생. 마음 놓고 사귈 수 있는 사람을 찾기가 쉽지 않다. 무신생. 속타는 심정을 아는 이 하나 없는 날이다. 병신생. 너무 쉽게 사과를 하는 것도 당신을 압보게 되니 섣불리 할게 못된다.
닭띠 오늘의 운세. 서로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 마음이 편치 않을 수도 있는 날이다. 세상 이치도 다 그런 거다. 계유생. 오해를 받아서 억울하게 되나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이다. 신유생. 인연과의 만남이 있지만 올바른 판단에 따라 행동하여야 사랑을 만들 수 있다. 기유생. 재산 관리에 만전을 기하는 게 유리하다. 정유생. 연락이 없던 친구들에게서 뜻하지 않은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이다. 을유생. 친한 지인과 너무 속 깊은 얘기를 하게 되면 후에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적당히 하라. 개띠 오늘의 운세. 신뢰했던 사람에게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사람을 사귀거나 대하는 데 신중을 기하는 편이 유리하다. 갑술생. 학습에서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결과가 찾아오는 하루이다. 임술생. 연인 간의 애정을 확인하기에 좋은 하루이다. 경술생. 오랜만에 연락이 없던 친구들과 만남을 가져보라. 무술생. 생각만 하던 일에 대해 자신감 있게 진행하라. 병술생. 과욕을 억제하라. 돼지띠 오늘의 운세. 건강이 최고의 자산이다. 건강을 해치면 아무리 많은 부귀나 높은 지위도 소용없다는 것은 알고 있으니 가벼운 운동으로 건강을 지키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을해생. 예의의 모자는 재빨리 벗되 낭비의 지갑은 천천히 열어라. 계해생. 먹고 살아가야 한다. 신해생. 삶의 의미를 찾아라. 기해생. 오래된 친구를 가벼이 생각해서는 해롭다. 정해생. 집안 분위기를 바꿔보라.